즐거운 주말 아침이 밝았습니다. 노라는 어젯밤 늦게까지 향신료 축제에서 축제를 즐겼기 때문에 오늘 늦잠을 푹 자고 일어나서 벌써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는데 늦은 아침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깜빡한 게 하나 있어요. 마르코한테 정신이 팔려가지고 세상에 노라한테 급여 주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늦게라도 급여를 지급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사상급여 이천 시몰레온이고요. 그리고 여름과 겨울 주급 지급 시에는 상하반기 상여급으로 현급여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라는 이번에 삼천 시몰레온을 수령하게 되겠습니다. 삼천 시몰레온 입금됐습니다. 참, 그리고 마르코하고 연인 관계가 됐잖아요. 연인이 됐으니까 데이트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노라가 지금 한가롭게 데이트를 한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상태는 아니에요. 직급은 올라가고 있는데, 어, 계속해서 지금 아시다시피 시몰레온이 보이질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열심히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근데 또 마르코랑 데이트는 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마르코를, 음, 집으로 불러들여서 노라는 그림 그리고 우리는 마르코 얼굴 보고 <laughs> 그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자, 뭐 어쨌든 마르코 부르기 전에, 어, 노라가 너무 오피스룩만 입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생활룩 그런 거, 일상룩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지정하러 카스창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자, 우리 노라 착장을 조금씩 바꿔줬어요. 평상복, 그리고 정장, 운동복, 잠옷, 파티 의상, 수영복, 여름 의상, 그리고 겨울 의상. 어, 안 바꿔준 부분도 있는데 거의 다 바꿔줬고, 그리고 티가 많이 날지 모르겠지만은 스킨톤을 바꿔줬거든요. 이게 그 위대한 직장인에 나오는, 어, 회사 직원들하고 노라까지 포함해서 모두 그 노스킨으로 만들었었어요, 심들을. 완전히 no skin은 아니고 디폴트 스킨만 이용을 해서 만든 심이었는데, 이번에 마르코 같은 경우에는 그 석진님의 스킨을 씌워가지고, 음, 만들었던 심이라서, 음, 노라랑 같이 있을 때 조금 이질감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저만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회사 직원들을 다 바꿔줄까 생각도 하긴 했지만은 일단은 시험 삼아서 노라부터 먼저 한번 바꿔봤어요. 여러분 보시고, 음, 괜찮다 싶으면은, 어, 제가 다음 화에서부터는 다른 직원들도 같은 스킨톤을 씌워가지고 플레이를 할 거고, 뭐 그냥 그저 그러면은 <laughs> 모르겠다 그렇게 하시면은 노라만 씌운 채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남은 회차도. 자, 이제 노라 마르코를 한번 불러볼까요, 집으로? 마르코가 노라 집으로 놀러왔습니다. 자, 마르코는 남자친구 됐는데 그냥 언제든지 찾아오라고 아파트 열쇠 줄 거예요. 어제부터 사귀기 시작했는데 바로 열쇠를 내어주는 노라. <laughs> 자, 노라가 행복하면 된 거죠. 노라는 그림 그릴 테니까 마르코는 노라 그림 그리는 동안 뭐 알아서 뭐 노트북 하든지, 근데 이 집에 딱히 뭐 할 만한 게 없긴 하네요. 좋네요. 노라는 그림 그리고 이렇게 마르코 초대해서 마르코랑 대화도 나누고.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왜 시간이 벌써 네 시가 넘었죠? <laughs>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 뭐야, 오늘 그냥 노라 아침 먹고 그냥 옷 스타일 좀 바꿔주고 마르코 초대해서 잠깐 얘기 좀 나눴을 뿐인데 그림 하나도 못 그렸는데 아직 다섯 시가 벌써 다 돼가다니. 마르코도 왔는데 좀 좋은 거 해줘야죠. 고급 음식 요리하려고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노라의 고급 요리 기술이 레벨 이밖에 안 되네요. <laughs> 아, 그러면은 파스타 프리마베라. 파스타 좋다, 파스타. 사 인분으로 준비할게요. <laughs> 노라가 뭘 하든 마르코는 계속해서 말을 걸어. <laughs> 바뀐 옷 괜찮다고 칭찬해준 것 같아요. 이 와중에 노라는 손 베었어. <laughs> 아이, 사장님 진짜 눈치 없게 이 와중에 무슨 라운지 가서 탤런트 쇼케이스를 보재. <laughs> 안 가요, 안 가. 그리고 마르코 자고 가라고 해야겠다. 지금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여섯 시가 넘어갔기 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내 집이라 생각하고 자고 가. 아니, 자고 가라고 하자마자 왜 졸려하는 건데? <laughs> 수작 부리는 거 아니야, 마르코 이거? 수작 부려도 좋아. 아니, 아까까지 멀쩡해 놓고 자고 가라고 하니까 갑자기 급 졸려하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고 노라와 마르코는 노라의 집에서 파스타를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아, 우리 노라 쪽으로도 앵글을 좀 해줘야지. <laughs> 자꾸 나도 모르게 마르코 쪽으로 앵글을 맞추고 있어. 아, 우리 노라도 스킨톤 바꿔주니까 뭔가 어머, 둘이 난리 났어. 어머, 뭐야. <laughs> 아니, 노라가 설거지하는 동안 마르코가 이미 자고 있어. 아니, 벌써 자면 안 되는데. 자, 지금 아직 아홉 시도 안 됐는데 마르코가 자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마르코를 조금 재워놓고 노라는 그림을 조금 더 그리다가 어, 이따가 뭐 한 열 시쯤 마르코 깨워가지고 조금 더 놀다가 같이 또 자면 되겠죠? 이 와중에 또 잠에서 깬 마르코가 <laughs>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애정행각하고. 그리고 저번 주에 마르코랑 첫 키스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노라 시점으로 키스를 했었는데 그게 못내 좀 아쉽다는 분들이 계셨어서 <laughs> 오늘은 철저하게, 어머 잠깐만, 샤워하면서 사랑 나누기가 떴어. <laughs> 일단 이거는 나중에 하고 오늘은 철저하게 제삼자 입장에서 키스하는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앵글을 맞추지? <laughs> 노라와 마르코의 정말 뜨거운 토요일, 불토입니다. 불토. 어, 못 살아. 제가 시킨 거 아니거든요. 둘이 알아서 이러고 있어 정말. <laughs> 아니 뭐야 세상에, 마르코 또 자고 있어. 아니 아직 잘 때가 아니야 마르코. 일어나봐. 좀 우리 개운하게 씻고 자야 되지 않겠어? 아, 잠깐만 자지 말라고. <laughs> 잠깐만 일어나봐 마르코. 사이좋게 잠든 두 사람. 자, 어제는 하루 종일 마르코랑 집에서 보냈는데 오늘은 일요일이고 그리고 뭐 하루 종일은 아니더라도 오전 오후 중에 잠깐만 마르코랑 밖에 나가서 데이트도 좀 즐기고 그리고 들어와서 그림을 그려도 괜찮겠죠? 마르코랑 식당으로 와서 아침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밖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둘은 지금 좋아서 죽고 있는 중이거든요. <laughs> 노라의 행복한 모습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노라의 무드렛에도 두근두근 아침 식사 데이트, 노라가 좋아하는 심과 함께 먹는 아침이야말로 최고죠 라고 써 있어요. 노라는 지금 현재 찐 행복 상태입니다. <laughs> 자, 식당에서 아침을 먹으니까 무슨 시간이 벌써 열두 시가 넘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은 마르코랑은 헤어지고 노라는 집으로 돌아와서 현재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유혹적인 상태가 된 김에 유혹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 저녁 먹기 너무 좀 애매한 시간이긴 하지만은 마침 또 남은 파스타가 있으니까 이거 먹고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 자도록 해야겠네요.
자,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노라는 여기 회사 로비에 앉아가지고 지금 차분히 진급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차장에서 부장으로 진급하기 위해서는 글쓰기 레벨 팔에 보고서 여덟 건 제출, 취미 세 건 레벨 삼 이상, 사장 직급과 관계 좋은 친구 이상입니다. 글쓰기 레벨은 이미 옛날에 만렙을 찍어 놓은 상태고요. 보고서 여덟 건 제출했는지 체크할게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자, 이런 거는 다 팔아버려가지고 노라의 소소한 수익으로 챙기자고요. 얼마 되진 않지만은. 자, 그리고 취미 세 건 레벨 삼 이상 만들어놨는지 봐야겠죠? 그림 레벨 이미 많네. 기타 레벨은 오. 그리고 세 번째 취미로 정했었던 제빵도 레벨 삼 달성해놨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과 좋은 친구가 되었을까요? 네, 사장님과도 좋은 친구 관계입니다. 우리 노라 부장으로 진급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짱 멋있어요. 부장 노라입니다. 드디어 여기 옆에 있는 알부장하고 드디어 같은 직급이 된 거죠. 자, 그리고 노라 자리는 드디어 오늘부터 여기에요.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인턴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부장으로 승진해가지고 여중에 청구액 지불하라고 하네. 청구액 쿨하게 지불하고 아침 시작하도록 할게요. 톰대리 여기 앉혔어요. 톰대리는 여기 기존의 노라 자리에 앉히고, 근데 둘 다 웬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지? 노라가 부장으로 승진하니까 이 커플이 뭔가 자극을 받은 건가? <laughs> 자, 어쨌든 어우 멋있어. 어떡해. 아, 맞다. 그리고 톰대리 육아휴직 갔다가 이번에 다시 복귀한 건데 <laughs> 그거를 아, 그리고 톰대리가 육아휴직 갔다가 복귀를 하니까 희한하게 직원들이 와서 다 한 번씩 안아주더라고요. 참 착한 주식회사 심즈 직원들. <laughs> 이 노라 열심히 글 쓰고 있었는데 노라 컴퓨터 고장났어. 그래서 할 일 없는 노라는 사무실을 돌아다니면서 더러워진 컵들을 정리를 했어요. 우리 마르코 손에 물 안 묻히려고. <laughs> 컴퓨터도 고장났겠다. 노라는 밖에서 캐서린 과장하고 알부장하고 같이 수다를 떨면서 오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장님도 나왔네. 어, 이거 완전 간부급, 어, 회의 아니야, 이거. 사장님하고 지금 사장님 다음으로 높은 직급의 두 명 부장들. <laughs> 노라는 그리고 마르코 자리로 와서 이렇게 힘든 건 없는지, 일은 할 만한지 <laughs> 챙겨주고 있어요. 오늘 유머와 장난축제 열린다고 하는데 퇴근하고 마르코랑 같이 데이트해도 되겠다. 자, 마르코랑은 유머팀에 같이 가입을 해서 축제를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니, 그리고 이 익숙한 얼굴은 누군가 했더니 노라가 정글에서 만났던 하카이 아닌가요? 아니, 마르코는 어쩌고 지금 톰대리랑 사장님 사이에 껴가지고 밥을 먹고 있는 거야? 유머와 장난 축제에 와서 축제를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지금은 공연자의 공연을 보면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노라 너무 즐거워하는데. <laughs> 아, 유머 축제가 드디어 마무리가 되어가면서 폭죽이 지금 터뜨려지고 있어요. 지금 노라도 아마 <laughs> 폭죽, 아, 이 폭죽 구경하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막 밤하늘을 올려다보면서 멍하게 이렇게 폭죽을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예쁜데? 어, 캡처해둬야겠다. <laughs> 마르코도 폭죽 구경하고 있으려나? 폭죽 구경하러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마르코도 폭죽이 터지는 걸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어쩜 이렇게 눈빛이 영롱한지. 그리고 옆에 사장님도. <laughs> 저희도 같이 감상해볼까요? 노라의 시점으로. 폭죽이 펑펑 터지고 있는 중. <laughs> 조금 더 위로. 아유, 플럼밥이. <laughs> 아유, 저 비행기도 지나가고. 사장님은 갑자기 왜 보는 건데? <laughs> 아, 예쁩니다. 지금. 이렇게 축제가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귀가하도록 할게요. 어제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노라 컴퓨터가 너무 빨리 고장나버리는 바람에 오늘은 보고서 마무리하고, 아이, 그나저나 생각해보니까 보고서를 열 건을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번에 보고서를 정상적으로 다 작성하려면 하루에 하나씩은 작성을 했었어야 되는 건데 어제 다 작성을 못하는 바람에 노라가 좀 바쁠 것 같네요. 한동안은. 열심히 일하는 두 부장님과 <laughs> 사무실로 안 들어오는 직원들. 오늘은, 어, 마르코를 또 오늘도 집으로 데려가서 <laughs> 같이 저녁 먹고 자고 가라고 할까, 오늘도 자고 가라고 하고, 그리고 마르코가 집에서 있는 동안 노라는 그림도 그리고 정말 할 게 너무 많네요.
자, 아직 노라의 에너지바가 다 차지는 않았지만 마르코랑 아침 식사하고 출근을 하기 위해서 좀 일찍 일어나도록 할게요. 아침용 스크램블 간단하게 이걸로 먹는 게 좋겠네요. 사랑에 빠진 노라는 피곤한 것도 모르고 그저 마르코에게 맛있는 아침을 차려줄 생각으로 저 기분 좋기만 합니다. 마르코와 함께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노라, 이렇게 아침 먹고 또 같이 출근까지 하면 되겠네요. 마르코가 마침 혼자 탕비실에 가 있길래 노라가 지금 <laughs> 이러려고 왔어요. <laughs> 어머, 저, 어머머. <laughs> 아, 알부장 미안합니다. <laughs> 알부장 저렇게 놀라기 있어. <laughs> 아, 예, 아무도 안 오는 줄 알고 키스했더니 알부장이 따라올 줄이야. <laughs> 아, 민망하네요. 아, 오늘 노라가 조금밖에 못 자고 일어났더니 에너지바가 벌써 아직 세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저렇게나 내려가 있거든요. 아이, 커피를 먹으려니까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이것 좀 청소해놓고 커피 좀 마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를 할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아, 알부장 아까 전에 따라온 거 진짜 놀랬다. <laughs> 언제 뒤따라온 거야? 아, 못 살아. 어떻게 지금 노라 지각했어요. 제가 잠깐 멍 때리다가 시간이 <laughs> 이렇게 된 줄 모르고, 어머 세상에 어떡해. 빨리 가야겠다. 아, 지금 그 노라 첫날에 지각한 이후로 두 번째 지각이네요. 지각 두 번째 카운트 해놔야겠다. <laughs> 아, 지각 오 회. 지각 오 회 누적 시 해고 처리되거든요. 아직 여유 있네. 한 두 번쯤 더 지각해도 되겠어. <laughs> 회사 와서 용변 보고 양치하고 밥도 먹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죠. 아, 아침 식사용 브리또 먹고 오늘 하루 본격적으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은 아침부터 모닝커피 중이고, 어, 마르코는 일하나? 아, 웹서핑하고 있고. <laughs> 어, 앨리스가 요즘 왜 저렇게 일을 열심히 하지? 지금 앨리스가 자꾸 그 톰 대리 성을 따라서 대리가 되는데 앨리스 그냥 대리로 진급시켜줄까 봐요. 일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톰을 강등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제니 차장님은 멍 때리고 있고 알부장은 누군가와 카톡을 하고 있고 누가 없다? 캐서린 과장님이 오늘은 안 보인다고 했지만 왔습니다. <laughs> 여기 밖에서 지금 바람을 쐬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 와중에 도라한테 문화 칼럼니스트 제안이 왔는데 아깝긴 하지만은 거절해야겠네요.
지금 노라는 여기 주식회사 심즈에서 부장으로서 또 승승장구를 하고, 어머, <laughs> 아직 이 접시 치우기가 왜 안 되나 했더니, 아이, 우리 마르코가 와서 치워준 거였어요. <laughs> 인턴으로서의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마르코. 자, 오늘은 그럼 노라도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저 알부장 드디어 그 투자 못하게 그 투자 뛰고 있는 직장 퇴사시켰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여섯 시 될 때까지 사무실에 잘 붙어 있네요. 자, 오늘도 여섯 시 땡 퇴근 시간입니다. 마르코도 오늘까지는 집에 가서 쉬도록 하고, 노라도 오늘 집에 가서 할 게 많기 때문에 마르코랑은 이따 전화통화로 잠깐 만나도록 하죠. 자, 드디어 즐거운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음, 오늘의 노라의 계획은 이러해요. 오늘 어차피 금요일이니까 퇴근하고 나서, 음, 이번에 그 보고서 쓰고 그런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사원들하고 관계를 신경을 전혀 못 썼는데, 음, 어차피 모든 사원들하고 좋은 친구 관계가 돼야지만 노라가 이사로 진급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조금 애매한 사이들이 현재 앨리스와 그리고 톰테리거든요. 오늘은 이 둘하고 같이 뭐 저녁 식사도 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볼까 해요. 물론 저 두 커플하고만 하기에는 좀 그렇고 우리 마르코까지 같이 데리고, 그나저나 저 둘을 식당으로 데려갈지 아니면 우리 집으로 초대를 할지 좀 고민인데, 아니 근데 또 왜 아시다시피 <laughs> 여기 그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또 다른 데로 가고 그러면은 꼭 한두 명씩 회사 직원들이 딸려오잖아요. 음, 또 집으로 초대하면은 다 노라 집으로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뭐 와도 상관은 없죠. 그럼 어쨌든 노라는 오늘 퇴근하고 일단은 톰데리랑 앨리스랑 마르코를 데리고 집으로 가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먹으면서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보고서, 어, 사도 작성을 완료를 했는데, 아, 이번 주에 적어도 다섯 건은 작성을 했었어야 됐는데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주 중에 하루쯤은 야근을 해서 보고서를 한 두 건 정도 작성을 할까 싶어요. 자, 드디어 퇴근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잊지 않고 급여를 바로 지급을 하도록 할게요. 삼천 시몰레온 입금돼서 노라의 소지금이 칠만 육천오백오십이 시몰레온이 됐습니다. 조금은 이상한 관계들, <laughs> 현 남친과 구남친, 구남친의 현 와이프가 함께한 자리. <laughs> 뭔가 좀 숨막히는 관계들인데, 아, 이 와중에 <laughs> 지금 이 커플들이 애정 행각을 하고 있으니까 앞집에서도 진한 애정 행각을 하고 있나 봅니다. 자, 손님들은 떠났고요. 노라는 불금을 <laughs> 이 앞집 사람들에게 항의하는 걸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laughs> 지금 완전히 화났어요, 노라. 아, 이거 참 뭔가 애매한데, 그 비다 마르코의 탄생 과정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비다 마르코가 여기 노라의 앞집에 살고 있는 비다 제스민다하고 비다 아룬의 유전자 조합으로 나온 남심이거든요. 네, 공교롭게도 참 이렇게 됐는데, 일단 이 게임상에서는 비다 마르코는 이 비다 부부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음에 격하게 항의를 하고 노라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자, 오늘도 노라의 한 주가 순조롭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마르코와의 관계도 점점 깊어져가고 회사 안에서는 모든 직원들에게 점점 인정받고 있는 부장 노라. 다음 주도 이사로 진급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노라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도 결근하지 말고 꼭 출근하세요.